Skin tightening, 그리고 리프팅, 색소 질환.
문제성 피부.
얇고 힘없는 피부?
홍조라든가 여드름, 색소, 주름이나 탄력.
젊고 건강한 피부?
안녕하세요. 메이린 클리닉 일산점의 김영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MH클리닉 김지선 원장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닥터봄의원 대표원장 이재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팜스 클리닉의 윤정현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린 클리닉 더 현대 서울점 대표원장 오욱입니다.
요즘에는 피부가 얇고 힘이 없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볼륨을 높인다기보다는 탄력을 증가시키는 시술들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30, 40대뿐만 아니라 20대 여성분들도 탄력을 개선시키고 또한 노화를 예방하기 위해서 탄력 시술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보통 기존의 그런 장비들, 뭐 레이저든 고주파 장비들은 bipolar면 bipolar, monopolar면 monopolar 모드 둘 중에 하나만을 선택해서 하게 되어 있었는데요. 의사들의 니즈에 맞춰서 이번에 그 포텐자 다이아몬드 팁은 bipolar 모드하고 monopolar 모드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교차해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Bipolar는 보통은 그 피부의 얕은 층을 공격하게 되고, monopolar는 피부의 깊은 층을 공격점으로 해서 이제 작용하게 되는데, 이것이 이제 교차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피부 전층을 커버할 수 있는 굉장히 획기적인 방법이고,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시술? 고주파를 이용한 피부 미용 장비를 사용할 때는 의사들은 항상 monopolar냐 bipolar냐의 문제를 가지고 늘 고민했었어요. 이 장비는 양쪽을 다 자유자재로 쓸 수 있다는 굉장한 큰 장점을 가진 장비예요. 그런 면에서 이전에 우리가 가졌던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한 아주 큰 숙제를 풀어준 그런 장비라고 볼 수 있어요.
우선 의사 입장에서는 시술 시간이 대폭 단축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환자 입장에서는 시간과 비용을 좀 아낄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monopolar과 환자가 시술을 받을 때 또 통증도 좀 덜한 장점이 있거든요. 그리고 bipolar는 좀 균일하게 피부 전체의 그 탄력을 높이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monopolar가 깊은 곳에서 한번 더 조여주고 얕은 곳에서 한번 더 조여주는 걸 한 번에 끝낼 수 있다는 장점이 가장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는 장점 같습니다.
포텐자 다이아몬드 리프팅은 안 받아본 사람은 있어도 한번 받으신 분들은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받게 됩니다. 약간 중독성이 있다고 할까요? 왜 그러냐면 시술 직후의 결과도 굉장히 좋고 시술 1주, 2주, 3주에 더 좋아지는 모습을, 자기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이제 받길 원하는 시술, 이게 다이아몬드 리프팅이라고 봅니다.
포텐자는 사실은 의사들에게는 굉장히 자유로움을 줬어요. 그래서 의사들이 선택한 방법에 따라서 환자들의 결과물을 아주 다양하게 뽑아낼 수 있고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 상태에 맞게 의사들이 자유롭게 선택해서 시술할 수 있는 굉장히 유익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